태평양의 한가운데를 가르는 헬리콥터 저명한 심리학자 노먼이 정부의 요청을 받고 이동 중인데요 각 분야의 전문가를 불러 모은 은밀한 미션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3주 전, 태평양 한 가운데 심해에서 아주 기이한 존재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정부 요원들에 의해 조사된 결과는 외계인의 우주선. 그것도 300년 전에 추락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정부에서는 외계인과의 접촉을 대비해 특별 조사팀을 꾸립니다. 생화학자와 수학자, 천체 물리학자, 심리학자까지 동원됐죠. 작전의 목표를 파악한 조사팀은 잠수함을 타고 심해로 내려갑니다. 오랜 세월이 쌓인 거대한 우주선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팀원들은 잠수함에서 내려 조사를 위해 우주선으로 이동합니다. 드디어 도착했는데요. I'm not sure about the atmosphere. Stay on. 거대한 우주선 내부를 돌아보다 이상한 흔적을 발견합니다. 외계인도 신발을 신는 걸까요? 두조로 나뉘어 움직이는 조사팀. 곧바로 한쪽에서 또 다른 흔적을 발견 Trash. Trash. 영어를 쓰는 외계인? 노먼이 속한 쪽에서도 인간의 흔적을 찾습니다 게다가 우주선의 운행기록도 영어로 되어 있네요 2 0 4 3 1643 I don't know which one is weirder. 이콜 결론은 하나 같죠. I can't explain it but I I think we're inside an American s p e c i f i a t i o n It gets better. 다른 주에서 발견한 금생물체 정체를 알수 없는 완벽한 구형태를 띤 신비한 물건이었습니다. Someone put this thing out there to get picked up and brought back here. 가장 이상한 건 각 분야의 석학들이 이어가는 분석 우주선은 블랙홀을 이용해 미래에서 과거로 왔다는 건데요. 하지만 폭풍이 다가와 작전이 중단되고 맙니다. 복귀를 준비하는 팀원들, 그런데, 황금색 공 스피어의 안쪽을 궁금해하던 해리가 금기를 깹니다. 해리의 모습이 비치자 해리가 사라졌습니다. 걱정이 된 노먼이 급하게 스피어 쪽으로 달려가는데요. 갑자기 정신을 잃은 해리가 나타나고. 스피어 표면에 노먼의 모습이 비치더니. 폭풍이 심해진 해상에서 전력을 끊고 대형 잠수정을 회수해 가고 맙니다. 결국 심해의 일은 대원 중한 명이 장비를 챙겨 밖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깊은 바다 속에 나타난 엄청난 해파리떼. 대원은 해파리의 공격을 받고 목숨을 잃고 맙니다. 더욱 이상한 건 생화학자가 처음 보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종의 해파리라는 것. 같은 시각 정신을 차린 해리는 평소와 좀 달라 보였습니다. 그때 컴퓨터에도 뭔가 이상한 신호가 잡히는데요. 수학자인 해리가 나서 암호를 해독해봅니다. 그리고 니다 계속 대화를 이어가려는 조사팀. I would be happy. if Jerry had no emotions whatsoever. Here's Jerry, an emotional being cooped up for 300 years with no one to talk to. n One of t h e s o c i a l i z a t i o n the emotional growth that comes from contact with other emotional beings. What happens if Jerry gets out? Barns. 이번엔 기지 밖에서 위험 신호가 나타납니다. 노먼과 베스가 조사하러 나가보는데요. 기지 외벽에 죽음을 맞은 대원의 사체가 있었습니다. 무언가의 공격을 받아 온몸이 으스러진 상태였는데요. 이때 위에서 이상한 것들이 떨어지죠. 게다가 거대한 무언가가 기지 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급히 이동하는 두 사람. 레이더에 잡힌 모습은 거대한 오징어였습니다. 흥분한 제리는 팀원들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거대 오징어의 공격으로 기지가 부서지고 큰 불이 납니다. 해리는 잔을 하고이 난리통을 전혀 몰랐다는데요. 아무래도 s 리의 상태가 이상하다 생각되는 노먼. 두 사람 은 강한 수면 제로 해리 를꿈 없이 잠들 게 만듭니다. 다행히 해상의 폭풍도 멈춰서 잠시 후면 구조정이 도착할 예정. 구조정을 기다리며 떠날 준비를 하는데요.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배스가 나타나 구해줍니다. 컬스네크스는로 스스로 수면제를 주사하라는 건데요? 그렇지 않으면 연구실 안의 공기를 빼버린다는 강수까지 둡니다. 베스의 추리는. 노먼이 자신의 공포로 해파리와 바다뱀을 만들었다는 건데요. 연구실의 기압이 내려가자 바닷물이 스며듭니다. 노먼은 바닥에 떨어진 소형 산소통을 집어들고 연구실의 해치를 열어버립니다. 그리고 기지로 다시 복귀하죠. <laughs> Why'd you put me ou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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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h. Beth, you went into the sphere. Everything that we feel, everything that we think, just happens. That's what happened to the astronauts. They went in the sphere one by one. 그런데 이때, 이때, 이때 기지 폭발 경고음이 들립니다. 베스가 자신도 모르게 현실로 만들어버린 위협이었죠. 재빠르게 채비를 해 미니 잠수정으로 도망친 세 사람, 폭발 타이머가 작동되고, 기지는 폭발해버립니다. 가까스로 목숨을 구해냈는데요. 침해에서 일어난 일은 오직 이세 사람만이 아는 일. 문제는 그 일을 누가 믿어줄까 하는 거였죠. 그런데 스피어를 실은 우주선은 미래에서 온 것입니다. 만약 이들이 살아남아 스피어의 존재를 정부에 알렸다면 미래에서 어떤 조치를 취했을 테고 우주선은 출발시키지 않았겠죠. 하지만 우주선은 보내졌고 스피어의 존재를 아는 세 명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렇다면 I don't know if I trust them with it, And that's the answer to the equation. We can't change the future. We're not dead. 세 사람의 결론은 스피어의 힘을 받아들이기에 인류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였습니다. 스피어에게 받은 힘을 잊기로 한세 사람. 그 순간 침해에 있던 스피어가 솟아오릅니다. 그리고 먼 곳으로 사라지고 맙니다. 1998년에 개봉한 영화지만 지금 다시 봐도 정말 잘 만들어진 명작 같습니다. 레인맨, 굿모닝 베트남, 벅시 등을 만든. 베리 레빈슨 감독의 빈틈없는 연출력도 좋았고요. 또 더스틴 호프만, 샤론 스톤, 사무엘 잭슨 등의 초호화 캐스팅으로 배우들의 명 연기를 즐기는 맛도 있는 영화입니다. 무엇보다 마이클 클라이튼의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하고 있어 기본 스토리가 너무 흥미롭고 탄탄하죠. 미스테리하면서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겹한겹 한겹 쌓아가는 구조가 처음부터 끝까지 눈을 뗄수 없게 만듭니다. 아쉽게도 개봉 당시에 극장에서 보지는 못했는데요. 오래전 영화이기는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극장의 큰 스크린으로 다시 만나고픈 명작 중 하나입니다. 혹시나 이 영화를 보지 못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번 찾아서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